아빠 무서워요? 또 해요? 이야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상이 왜 울어요? 됐어, 안 울어도 돼. 됐어, 됐어, 됐어. 요요요요요요요요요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빠 화났어, 아니. 괜찮아, 괜찮아. 아유, 눈물 많아요. 아빠야, 아빠. 아빠. 에휴. <laughs> 한 번만 울면 어떡해. 아이고, 아이고. 자, 괜찮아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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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상념 자요. 열심히 자요. 어휴, 어휴, 어휴. 응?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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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 아기, 상념 자요. 아이고, 눈에 눈물이 많아요. 어휴, 여기 봐요, 여기. 어휴, 눈에 눈물이 많아요. 아이고, 화가 났어요. 아이고, 상념 화가 났어요. 알았어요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<laughs> 한번 또 울까? 한번 또 울어요? 어? 응? 우는 거 한번 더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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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에휴, 상윤 화가 많이 났어요. 아빠 무서워요. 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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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요. 할머니 안녕하세요. 할머니. 할머니 안녕하세요. 할머니 안녕하세요. 상윤이에요. 할머니 안녕하세요. 어? 할머니 안녕하세요. 상윤이에요. 안녕하세요. 할머니. 안녕하세요. 아내. 할머니 안녕하세요. 아내. 이고 <laughs> 살이 많아요. 어떠떠떠떠떠떠떠떠떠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빠 알았게 이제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응. 알았어요. 할머니 이제 그만할게. 아빠 그만할게. 예. 할머니 안녕하세요, 안 해? 응? 할머니 안녕하세요 한번 안 해? 이거 잘했어요.